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chain rule을 통해서 조금 보려고 합니다. Chain rule이라고 하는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cal AB 부분에 집중되어 있는 섹션이기도 해요. Cal BC는 뭐 chain rule을 쓰긴 하겠지만 AB보다는 조금 덜 시험지에 출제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hain rule에 대한 문제들 여러 개 좀 풀어보고 복습하는 시간 좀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chain rule이 뭔지부터 생각을 해야 되죠. Chain rule이 까먹었으면 이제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fgx라고 해서 사실 이게 이제 f.gx라고 하는 composite function이잖아요. 내가 얘를 derivative 하고 싶다. Derivative 하고 싶으면 항상 제일 겉에 있는 애들부터 하나씩 derivative 하는 거죠. F prime에 나머지 그대로 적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거 곱하는 건데 사실 요거의 의미 자체가 chain rule 중에서 이제 어떤 u를 쓰는 거냐, 내가 gx를 u라고 하겠다. 그러면 fx가 gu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F가 g에 대한 function이고 g가 u에 대한 function인 거야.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fx가 gu로 표기가 된다는 얘기는 fx가 gu, 그러니까 gx를 u로 놔뒀으니까 f가 u로 표기되고 다시 u가 x로 표기된다는 얘기니까 요 사이 relationship이 f를 u로 derivative하고 얘를 u를 x로 derivative하는 요 식이에요. 그래서 d over dx df over dx df over dx라고 해서 f를 x로 derivative 한 거는 f를 u로 derivative하고 u를 x로 derivative 해서 마치 이렇게 cancellation에서 같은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이런 걸 chain rule이라고 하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이게 이런 식의 tree diagram을 그리는 게 나중에 여러분들 이제 multivariable calculus라는 걸 하게 되면 tree diagram을 계속 그려서 뭔가의 derivative를 할 건데 그때 쓰는 relationship 중에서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y prime부터 한번 보죠. Y prime이라고 하는 거는 코사인 x제곱이니까 코사인이 겉에 있는 거잖아요. 그럼 negative 사인의 x의 제곱에 그 다음 뭘 곱해줘야 돼? X제곱에 대한 derivative를 곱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2x 사인 x제곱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에 y double prime은 이제는 product rule, 얘랑 얘랑 곱해진 거니까 얘 derivative는 마이너스 2 곱하기 사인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2x 그냥 적고 사인 x제곱 derivative 하면 코사인 x제곱에 다시 chain rule에 의해서 x제곱 derivative.
마이너스 2 sin x의 제곱, 요거 2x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4x 제곱 코사인 x제곱 이렇게 표기할 수 있겠다. 그 다음 두 번째, y는 e의 알파 x의 sin 베타 x예요. 자, 여기도 x, 여기도 x가 있으니까 y prime이라고 하는 건 일단 첫 번째 chain rule을 쓰긴 하겠지만 product rule을 써야 되죠. 얘를 derivative 하면 e 알파 x에다가 알파 x에 대한 chain rule, 그 다음에 뒤에 건 그냥 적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e 알파 x 그냥 적고 사인에 대한 derivative 코사인 베타 x에다가 베타 x에 대한 derivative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거 알파죠. 그래서 알파 사인 베타 x의 exponential 알파 x, 그 다음에 요거 베타 앞으로 끄집어내면 베타 코사인 베타 x의 e의 알파 x. 그럼 둘 다 뭘로 묶을 수 있냐면 exponential 알파 x로 묶어주면 알파 사인 베타 x 플러스 베타 코사인 베타 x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이제 y double prime을 계산하려면 product rule인데 이거랑 이거랑 product 돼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일단 얘는 exponential 알파 x의 알파에 대한 derivative, 아, x에 대한 derivative죠. 알파 x x에 대한 derivative 알파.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건 그대로 적읍시다. 알파 사인 베타 x 베타 코사인 베타 x. 자, exponential 알파 x 그대로 적고요. 알파 사인 베타 x derivative 하면 어떻게 돼요? 알파 코사인 베타 x에 요거에 대한 derivative 베타만큼 곱해질 테니까 알파 베타 코사인 베타 x죠. 그 다음에 더하기 하기를 이 베타가 앞으로 끄집어내니까 베타 제곱에 이거 마이너스 사인이잖아요. 마이너스 베타 제곱 사인 베타 x. 그럼 얘 다시 정리해주면 이번에는 exponential 알파 x로만 묶지 않고 1차로는 알파 x로 묶긴 할 텐데 나중에 코사인하고 베타 사인하고 사인 베타 x랑 따로따로 볼 거예요. 일단은 요 안에 있는 걸 정리하면 알파 제곱 사인 베타 x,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베타 제곱 사인 베타 x, 그 다음 여기 알파 베타 코사인 베타 x, 여기도 알파 베타 코사인 베타 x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정리해주면 exponential 알파 x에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에 사인 베타 x 플러스 2 알파 베타 코사인 베타 x. 그럼 exponential 알파 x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알파 더하기 베타에 사인 베타 x 더하기 2 알파 베타에 코사인 베타 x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문제를 볼게요. 자, 이번에는 뭘 찾으라고 했냐면 tangent line to the curve, 커브의 tangent line의 equation을 갖다 구하라고 했어요. 두 개의 문제인데. 그러면 slope을 구하려면 y prime을 구해야 되잖아요. y prime은 10, 1 더하기 2x의 9승. 이 겉에 있는 것만 derivative 한 거죠. 그 다음에 뭘 곱해요? 1 더하기 2x에 대한 derivative. 즉 2를 곱하니까 20에 1 더하기 2x의 9 파워. 자, 요때 slope는 얼마예요? Slope. X가 0일 때 slope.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y prime 제로는 20에 1 9승이니까 20이네요. 자, slope point form 씁시다. Slope이 20이고 0,1이니까 y-1은 20x 빼기 0. 따라서 y는 20x 플러스 1이다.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 자, y prime을 구하려고 딱 봤더니 sin의 sin x예요. 그럼 겉에 있는 sin derivative 하면 코사인 sin x 곱하기 안에 있는 sin x derivative. 그래서 코사인 x에 코사인 sin x죠. 그럼 y prime 파이 구해야죠. 파이 대입하면은 코사인 파이 코사인의 사인 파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고 사인 파이가 0이니까 결국 마이너스 1 곱하기 1 돼서 slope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파이 콤마 제로. 그럼 y 빼기 제로는 마이너스 1에 x 빼기 파이니까 최종 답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파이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 find all point on a graph of the functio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Fx는 2sin x 더하기 sin 제곱 x고 핵심적인 부분은 이거네요. Tangent line이 horizontal이다. 이 얘기는 slope이 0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slope이 0이다? 그러면 f'x가 0이다? 이 얘기로 바뀔 수 있는 거죠. 그러면 f'x라고 하는 거는 2 cosine x 더하기 요거 2 곱하기 sin x의 sin x에 대한 derivative. 그러면 2 cosine x 더하기 2 sin x cosine x네요. 그럼 이거 2 cosine x로 묶어줍시다. 1 더하기 sin x죠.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얘가 0이 될 때예요. 그럼 cosine x가 0이거나 sin x가 마이너스 1이어야겠네요. 그럼 cosine x가 0일 때는 언제죠? X가 pi over 2, 3 pi over 2, 5 pi over 2 이렇게 쭉 가는 거니까 얘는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N파이. n은 integer. 그 다음에 sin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0, 파이, 2파이 이렇게 갈 거니까 얘는 그냥 n파이. 그럼 여기서 all point of the graph라고 했으니까 pi over 2, pi over 2 플러스 n파이 콤마 something과 N파이 콤마 something이거든요. 자, n파이면은 사인이 0일 테니까 콤마 제로예요. 근데 2분의 파이 콤마 n분의 파이는 얘는 좀 case by case예요. 다시 쪼개서 2분의 파이 더하기 2n파이랑 2분의 3파이 더하기 2n파이로 나눠야 됩니다. 왜냐면 2분의 파이 더하기 2n파이일 때는 사인의 2분의 파이 자체가 1이죠. 2n파이 더해도 다 1이에요. 근데 2분의 3파이일 때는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래서 요게 첫 번째 답이고 두 번째 답은 2분의 파이 더하기 2n파이일 때는 사인을 1로 보는 거예요. 그럼 2 더하기 1이니까 3이죠. 세 번째 2분의 3파이 더하기 2n파이는 사인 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1 돼서 마이너스 1이네요. 답은 이렇게 세 개의 형태로 표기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를 보면요. 이번엔 테이블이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AP에서 많이 나온 유형인데 F하고 G하고 F'하고 G'에 대한 테이블이 쭉 주어져 있는 상황이고 A번은 FGX에 대한 형태가 주어져 있는 거예요. B는 거꾸로 주어져 있죠. 그래서 A번에서는 H'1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럼 H'x를 구해야 되잖아요. small h에 대한. 그러면 chain rule 쓰면은 F'gx 곱하기 G'x. 그럼 H'1은 어떻게 돼요? F'g1 times G'1. 자, 여기서 G1이 얼마냐면 G1은 2네요. F'2 times G'1. 그럼 여기서 F'2는 얼마예요? F'2는 5죠? 그 다음에 G'1은 6이네요. 5 곱하기 6 해서 30. 그 다음 B번. Big H에 대한 prime은 G prime fx times f prime x잖아요. 그래서 big H1은 G prime F1 times F prime 1이 돼서 F1이 여기서 3이죠? 그럼 G prime 3. 그 다음에 F prime 1이 얼마예요? 4죠? 곱하기 4. G prime 3이 9네요. 9 곱하기 4 해서 36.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해본 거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진도가 나갔을 때 다시 한번 거꾸로 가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이제 우리가 chain rule이라고 하는 거는 derivative를 배웠을 때 극 초반부에서 배우는 내용이긴 한데 이게 이제 현 시점, 그러니까 지금 calculus를 배우고 있는 학생들이라면 현 시점에서는 derivative를 배운 지 꽤 시간이 지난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까먹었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한번 짚고 넘어간 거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제 기존에 이제 integration technique 했던 것 중에서 다시 이어서 뭔가를 또 해보도록 할 겁니다. 문제 관련된 질문이나 좀 이런 건 좀 헷갈린다 라고 하는 게 있다면 얼마든지 답글 로 해서 질문을 주시면 해당 문제들 좀 모아가지고 풀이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